근로자녀장려금 신청 대상자는 오는 31일까지 신청해야 합니다. 국세청은 소득이 적은 근로자와 소규모 자영업자의 실질 소득을 지원함으로써 근로의욕을 높이고 자녀 양육비를 지원하기 위해 근로 자녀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신청자에 대해서는 소득과 재산 규모 등의 요건을 엄정하게 심사해 9월 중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근로장려금 단독가구 수급 연령이 종전 50세에서 40세로 확대됐으며 자녀장려금 재산 요건도 종전 1억 4천만 원 미만에서 2억 원 미만으로 상향되고 근로자녀장려금 공통요건인 주택요건이 폐지되면서 신청 대상 가구가 증가했습니다. 한편 국세청은 근로자녀장려금을 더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장려금 미리 보기 서비스를 신설 개통하고 연락처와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신청을 완료할 수 있도록 간편 신청을 확대하는 등 신청 편의를 대폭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